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저와 사랑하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날마다 은혜로 공급해 주십니다. 하지만 저는 때로 더 많은 것을 바라며 감사하기보다는 불평과 욕심으로 채우려고 했음을 고백합니다. 저의 부족한 믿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내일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하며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저의 이웃들 중에 결핍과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손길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우리 모두의 필요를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신뢰하며 평안히 잠자리에 듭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